뭐가 똑같아?
응.
뭐가 똑같아? 버스가 똑같아?
응. 안 붙이고 똑같지.
덤프트럭 똑같지?
핑거 핑거 토코 토코 핑거 핑거 핑거.
빙글빙글해? 뭐가 빙글빙글해? 어? 뭐가 빙글빙글해, 아람아?
왜요?
이거 뭐예요?
매매
레미콘.
뭐예요?
그건 레미콘 시멘트 나오는 구멍이야.
왜냐?
어, 빙글빙글 돌려서 시멘트를 섞어준 다음에 기둥을 만들 때 쓴대.
네.
음.
엄마 봐봐.
엄마 빠방?
이거.
엄마 빠방이야.
음.
어, 엄마 빠방에 누구 타 있어?
하얀이.
하람이 타 있어?
응.
여기는 누구 타 있어? 여기는?
나도.
이거 어디, 이거 누구야?
뭐도도.
뽀도도, 이거는?
해리.
해리 맞았어. 해리도 타 있구나. 엄마 빠방에서 내려. 하람이 탈 거야. 뽀로로야 내려줘라.
왜요?
어떤 거? 아, 그건 백밀러야.
뻥이야. 엄마 뻥이 깨요.
어, 어, 뒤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는 거울이야. 거울이야, 거울. 하람이 거울 알아요?
네.
음. 하람아, 이모 빠방 어딨지? 이모 빠방.
이모.
이모가 뭐 타고 갔어?
캥 누나.
어, 누구 누나?
이건 누나.
아, 민성이 누나 이거 타고 갔지? 이거 누나 타고 갔어?
응.
이거 누나랑 누구 타고 갔어?
누나 이모.
이모랑 민성이 누나랑 이모 타고 가 빠이빠이 했지?
응.
음,
안녕, 안 봐봐. 아마 하는 자가.
음.